안녕하십니까. 빗소리 들리시나요? 빗소리 토닥토닥 내리는 오후, 오늘은 우리 식물들 손질을 좀 했습니다. 겨울을 위해서 녹음을 유지시키려고 화분 갈이도 하고 거름도 주고, 물론 할 일도 많지만 우선 우리 애기들 좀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전잎도 떼주고 바오밥나무 같죠? 토기에다가 이렇게 해주니까 정말 대형 토기거든요. 어마어마하게 한아름보다도 더 큰 대형 화분입니다. <laughs> 선풍기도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. 보일러도 켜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 보리밥 사이길로. 음, 저는 식물을 길러보니까 어떤 여러 가지 예쁜, 어, 식물도 많지만 이렇게 단순하지만, 어, 우리 사초를 길러보는 게 한 십 년, 이십 년 가까이 제가 이렇게 기르는데 언제 봐도 질리지 않고 실내에 이렇게 녹음을 줘서 너무너무 행복을 줍니다.